여러분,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이 앞으로 오 년 뒤, 십 년 뒤, 그때 왜 결정을 안 했을까? 라고 후회하게 되는 순간이라면 어떨까요? 오늘 영상은 단순한 아파트 소개가 아닙니다. 원하는 사람만 잡는 기회, 그리고 먼저 알아본 사람들이 가져가는 자리. 지금부터 보여드릴 곳은 초역세권, 학세권, 숲세권, 잘 갖춰진 생활 인프라, 주거 만족도 높게 나타나는 바로 동암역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. 동암역은 단순한 역이 아닙니다. 이곳은 서울과 인천을 잇는 핵심 연결축입니다. 일 호선 급행 정차, 서울까지 직결, 서울 접근성 미쳤습니다. 서울 출퇴근 인구, 부천 접근성, 주변 산업단지 배후 수요, 이 모든 것이 한 지점으로 쏠리는 곳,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더트루엘이 들어섭니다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왜 서울 집값은 계속 오를까요? 정답은 간단합니다. 위치, 수요, 희소성, 그리고 지금 이 조건이 서울이 아닌 부평, 동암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. 부동산은 감정이 아닙니다. 팩트와 타이밍입니다. 주변 재개발 재건축 진행, 인천 도심 재정비 사업, 교통망 확장, 상권 확대, 인구 유입. 이 지역은 지금 정체가 아니라 변화의 초입입니다. 문제는 한 가지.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성되고 난 뒤에야 움직인다는 것. 이미 다 올라간 뒤에, 이미 늦은 뒤에, 이미 비싸진 뒤에. 하지만 진짜 돈이 되는 사람들은 지금 같은 변화의 직전에 움직입니다. 그리고 딱 그 타이밍에 더트루엘이 등장한 겁니다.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입지는 기본이고 결국 선택을 결정하는 건 집의 퀄리티입니다. 최신 트렌드 맞춤 설계, 실속 있는 평면 구성, 넉넉한 수납 공간, 실거주 만족도 높은 동선, 깔끔한 외관 디자인, 고급 커뮤니티 시설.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. 어차피 집은 다 비슷하지 않나요? 절대 아닙니다. 살아본 사람만 알죠. 불편한 집은 스트레스지만 잘 만든 집은 자산입니다. 그리고 더트루엘은 잘 만들 집입니다. 실거주자도 투자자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구조. 그래서 가치가 남는 겁니다. 이제 투자 관점에서 봅시다. 여러분, 지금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몇 퍼센트 받나요? 하지만 입지 좋은 부동산은 연 오 퍼센트, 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번에 수천만 원, 억 단위로 움직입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수요가 끊이지 않는 구조라는 것. 역세권, 직주근접, 학교, 상권, 교통, 이 네 가지가 모이면 공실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. 즉, 사람들이 계속 찾는 자리라는 거죠. 부동산에서 이 말은 수익 공식과 같습니다. 떨어질 걱정 적고, 오를 확률 높고, 수요는 꾸준하고, 미래는 확정적. 이게 바로 안전한 투자, 똑똑한 선택입니다.
여기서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. 여러분, 지금 머릿속에 이 생각 들었을 겁니다. 좋긴 한데 조금 더 지켜보고. 사람은 평생 이 말을 반복합니다. 비트코인도 그랬고, 서울 아파트도 그랬고, 강남도 그랬습니다. 그리고 항상 그 뒤엔 같은 말이 붙습니다. 그때 살걸. 문제는 기회는 항상 조용히 지나간다는 것. 대신 후회는 항상 크게 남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 인생에 기회가 있었던 순간으로 기록될 수도, 지나가버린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선택은 오직 여러분 몫입니다. 동암역 더트루엘은 단순한 집이 아닙니다. 미래를 사는 선택, 위치를 사는 결정, 시간을 사는 기회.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. 망설이는 사람과 결정하는 사람의 차이는 용기가 아니라 단 한 번의 선택입니다. 동암역 더트루엘, 이 자리가 몇 년 뒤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될지는 지금의 선택이 답을 만들게 될 겁니다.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